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Who Moved My Cheese의 사십사 페이지와 사십오 페이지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사십삼 페이지 전에 했던 사십삼 페이지부터 보시면요. Um, where did you put our running shoes? 하면서 이제 허가 running shoes, 운동화를 이제 찾고 신기 시작했죠. 변화를 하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였고, 자, because you don't, you just don't get it. 그 이제 호가 말하기를 너는 이해를 못 하고 있어. 자, I didn't want to see it either, but um, 자, 호가 말하기를 자, 근데 나는 깨달아, 뭐를 깨, realize, 뭘 깨달았냐면은 they're never going to put yesterday's cheese back. 자, 어제의 치즈를 다시 갖다 놓지 않는다는 사실을 나는 깨달았어. 깨닫고 있어. 자, it's time. 자, 뭐 할 시간이에요? To find new cheese. 새로운 치즈를 찾을 시간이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햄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But what if there's no cheese out there? 자, 여기 말고 거기. 그러니까 out there니까 여기 말고 다른 곳이라는 게 막 내포되어 있죠. 다른 곳에 갔는데 치즈가 없다면 어때? 그리고 만약에 what if you don't find it? 찾지 않으면 어떨까? 호가 말하죠. I don't know. 자, 여기에 had 피피형이 써, 쓰여 있어요. 자, 이 had 피피형은 과거보다 더 앞선 과거, 더, 더 전에 이야기를 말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말했던 이 질문을 he had asked himself those same questions too many times. 자, 너무나 많이 자, 그 똑같은 질문을 자신한테 미리 해봤기 때문에 해봤어요. 그리고 felt fears. 두려움을 느꼈어요. 자, 근데 어떤 두려움이냐면은 자, 이렇게 해서 이 fear를 꾸미죠. 어떤 두려움이냐면 kept him where he was. 자, 걔가 있었던 곳, where니까 거기에 머무르게 했었던 그 fear, 두려움을 느꼈어요. 그런 소리입니다. Um, he asked himself, 자, 자기 자신한테 물었어요. Where am I more likely to find cheese? 자, 어디가 더 내가 어, 치즈를 찾을 수 있을, 더 찾을 수 있을까? 여기 아니면 in the maze? 자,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게 나오죠. In his mind, 마음속에 하나의 그림을 막 그리기 시작했어요. 자, paint라는 그림 그리다라는 동사를 쓴 게 참 재밌죠. 우리는 그림을 뭐 떠올려 보세요. 뭐 이렇게 떠올리다라는 단어를 쓴데 무슨 painted를 썼네요. He saw himself. 자, 자기 자신을 뭐 하는 자기 자신을 봤냐면은 venturing out. 뭐 탐험하고 모험하는 자신을 with a smile. 자, 웃음을 on his face. 웃음을 막 미소를 지으면서 탐험하는 자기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봤대요.
자, 이 while 나와서 여기서 한번 끊고, 자, this picture surprises him. 자, 그, 사- 걔를 이제 놀라게 했대요. 그걸 딱 마음속에 떠올렸더니, 자, it made him feel good. 자, 마음이 좋았고요. 좋은 느낌이 들었고, 자, 자기 자신을 또 보았대요. 어떤 자신을 봤냐면, getting lost now and then. 자, 가끔은 길을 잃어요. In the maze에서. 그런데 felt confident. 자, 이 confident는 자신감 있는 이라는 형용사죠. He would eventually. 자, 마침내는 find new cheese out there. 자, 거기서 마침내는 new cheese를 찾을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을 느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뭐를 느꼈냐면은 all the good things를 느꼈대요. 자, 근데 그 all good things는 뭐냐면은 that comes with it. 자, 그것과 함께 오는 더 모든 그 좋은 그, 그 부산물들, 그거를 다 느꼈대요. 여러분, 여기서 it이 뭘까요? 그, 여기 찾을 new cheese. 그 new cheese를 찾았고 그 그거를 찾음으로써 어, 이렇게 더 생기는 부산물로 생기는 그 다른 것들도 함께 느꼈다. 그래서 그는 gathered, 모았대요. 뭐를요? His courage를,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는 imagination을 사용했어요. 상상력을 사용했어요. 뭐하는? Paint the most believable picture. The most니까 최상급 나왔네요. 가장 믿을 수 있는 picture를 그릴, 그리려고 상상을 막 사용하기 시작했대요. 자, with the most, 여기 또 최상급 나왔네요. 가장 현실적인 그 디테일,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세세한 부분까지를 같이 곁들여서 믿을 수 있는 picture를 마음속에 그렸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of him, 자, 자기 자신이 finding하고 enjoying하고 여기 ing, ing 여기 병렬 구조 보이시죠? The taste of new cheese. 그 새로운 치즈의 그 맛을 어, 그거를 찾고 즐기는 자기의 모습을 상세하게, 아주 상세하면서도 가장 상세하면서도 가장 현실적으로 마음속에 그리면서 그리려고 imagination을 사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봤는데 어떤 자신을 봤습니까? Eating, 먹는 자기 자신. 스위스 치즈도 먹고 체다 치즈도 먹고 American 치즈 먹고 American 모짜렐라도 먹고 wonderfully most French 까망베르 치즈도 먹었대요. 맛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he heard Ham. 이제 햄이 무언가를 말하는 걸 들었대요. 여기서 요 say라는 동사는 요 햄이 말하는 거죠. 그래서 자, 그 her는 들었어요. 햄이 말하는 것을 들었어요. 무언가를. 그리고 깨달았어요. They were still at cheese station C. 아, 우리 아직도 cheese station C에 있구나라는 것을 어, 깨달았대요.
이제 뭔가 깨달았으니까 뭔가 변화가 있어야겠죠. 어떤 변화가 있을지 가봅시다. 자, Haw가 말합니다. Sometimes, 가끔은 Hem, 햄아 들어봐. Things change. 아주 간단한 문장이죠. 자, 여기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굉장히 완전한 문장입니다. 자, 사물은 모든 것은 바뀌어. And they are never the same again. 절대로 같을 수 없어. This look like one of those times. That's life. 그게 인생이야. 자, 인생은 move on. 계속 변해. And so should we do. Or should we? 우리도 그래야 해. 자, Haw가 그의 emaciated companion을 봤어요. 자, 여기서 요 단어는 뒤에 있는 companion이라는 이 동료라는 명사를 꾸며주는데요. 이 동사는 원래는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수척하게 만들다 뭐 그런 동사거든요. 자, 여기는 피피형이니까 수척해진 동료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뭐를 노력했습니까? Talk sense to him. 뭔가 이렇게 말하려고 말을 노력했대요. 근데 Hem's fear, 그 두려움은 had turned into, 자, turn into 뭐로 바뀌었습니까? Anger, 분노로 바뀌었대요. 분노로 바뀌어서 he wouldn't listen. 드, 들으려고 하지 않았겠죠. 허는 didn't mean to be rude to his friend. 여기서 rude는 버릇없는 이란 뜻이니까 버릇 이, 버릇 없, 버릇 없이 하려는 의미가 아니었다. 그러니까 버릇 없이 할 의도는 아니었습니다. 자, 그런데 had to는 뭐뭐 해야만 했다라는 과거형이고 아, 웃을, 수, 웃을 수밖에 없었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How silly, 어리석은 그 걔네들 그 자기 자신 둘이서 얼마나 어리석어 보였는지에 대해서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as Haw prepared to leave. 자, 이 허가 이제 prepare 준비했죠. 떠나려고 준비할 때 he, he started to feel, 자, 뭐를 뭐 하기 시작했냐면 feel more alive. 더 살아있음을 느끼기 시작했대요. 자, 여기 컴마 ing 나오죠? 뭐뭐를 알기 때문에 뭔가를 더 살아있다는 걸 느꼈을까요? Knowing that he was finally able to, 자, be able to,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는 이란 뜻이잖아요. 자, 마침내 뭐를 할 수 있냐면은 laugh at himself. 자기 자신을 보고 웃을 수 있음을 알고 더 살아있음을 이제 떠나면서 떠날 준비를 하면서 더 살아있음을 느낀 거예요.
이게 이해 가십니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그러니까 한심하고 내 자신이 너무 웃긴다라고 인정을 했을 때에 비로소 다른 변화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살아있음을 느꼈다. 그래서 허가 막 웃으면서 말했어요. 선언했어요. It's made time. Hem didn't laugh. 그다음에 respond도 하지 않아. 대답도 안 했대요. 허는 pick up a small sharp rock. 돌을 꺼내 들고 wrote. 자, 여기 동사 하나, and 다음에 여기 동사 또 나왔죠? 썼대요. Serious thought. 진지한 생각을 썼대요. On the wall에. 자, 이 햄이 여기 to부정사 여기 to think 보이죠? 이, 이 to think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가 for Hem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햄이 to think about, 생각해 보라고 보라고 wall에다가 진지한 생각을 적어 놓았대요. Um, as was his custom. 여기서 custom은 뭐 이렇게 habit, 습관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의 해, 어, 습관이듯이 허는 자, 뭐뭐조차도 drew a picture of cheese를 그렸대요. 여기 컴마 ing 또 나오죠? 뭐뭐 하면서. 자, hoping, 뭔가를 기대하면서 picture를 그렸대요. 뭐를 기대했습니까? It would help him. 햄이 뭐 하도록 돕기 위해서 smile and light up and go after new cheese. 하기를 돕기 위해서 도, 돕기 위, 돕는 것을 도와줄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림을 그렸대요. But Hem didn't want to see it. 자, 보기 싫어했지만 이것이 뭐라고 쓰였는지 한번 볼까요? 이제 허가 그린 그림이 나오죠? 자, 이렇게 어떻게 써있는가? If you do not change, you can become extinct. Extinct란 단어는 멸종하는 이란 형용사죠? 변하지 않으면 멸종합니다. 없어집니다. 이렇게 심각한 자기의 serious thought, 진지한 자기의 생각을 여기다가 집어넣어줬대요. 이제 허는 결심을 한 것 같죠? 자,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정리 잘 하시고요. 다음에 봬요.